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유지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되고요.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네, 이번에도 어떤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우치 소장이 올 가을 모더나 얀센 코로나 백신이 정식 승인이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 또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이는 화이자 코로나 백신 세계 최초로 미국의 FDA 정식 승인을 받은 후 나온 발언으로, 파우치 소장은 미국이 내년 초까지 코로나19에 통제할 수 있을 것이라는 언급을 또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12세 이하 어린이가 접종받을 수 있는 백신도 별도의 승인을 얻게 될 것이라는 설명을 하기도 했었고, 한편 존슨앤존슨에 따르면 동사 코로나 백신 부스터샷의 임상 결과에 긍정적인 면역 반응을 확인했다라는 발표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유럽의 독일 8월 IFO 기업 환경지수 예상치가 하회한 결과치를 보여주었고요. 국내 소식으로는 고승범 금융위원장 후보자가 최우선 역점 과제로 가계부채 관리의 금융 안정성을 최대한 관리를 잘 하도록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돋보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서도 추가적으로 가계부채 급증이 큰 잠재 위험 요인에 인식되는 만큼 추가적인 LTV, DTI 규제 완화가 시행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발언을 내놨고요. 대신 차주 단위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BDSR 확대 등의 갚을 수 있을 만큼 빌려주는 관행을 정립시켜야 한다라고 역설을 하기도 했지만 쉽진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은 상식을 파괴하고 있죠. 예. 능력이 되는 사람도 오히려 대출을 규제를 해버리는 부분이 좀 아이러니합니다. 그 다음으로 달러 인덱스 추이는 92.81을 기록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미 국채 수익률 상승에도 불구하고 달러화 지수는 미국의 코로나 백신 의무 접종 소식 등의 경제 정상화를 가속화시킬 거라는 기대감에 약간 하락을 했다라는 점과, 그 다음으로 금 가격은 온스당 1788달러 선에 마감을 했다라고 합니다. S&P 500 및 나스닥 지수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된 가운데 최근 급등세에 따른 차익 실현 목적의 매물 출회가 나와서 그런 것 같다라는 내용과, 유가는 배럴당 68달러 선에 마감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여름 드라이빙 시즌 막바지 수요가 반영된 가운데 미국 내 백신 의무 접종 확대가 향후 원유 수요 증가의 기대감에 부각되고 원유 재고도 3주 연속 감소했다는 소식으로 상승 요인을 좀 작용을 했다라는 점이 눈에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coin에 대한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이스북이 대체 불가능 토큰 NFT 사업을 검토 중이다 라고 해서 블룸버그 통신에서 나오기도 했었고, 심사숙고하게 우리는 검토를 하고 있다 라는 내용이 좀 눈에 들어오기도 했었고요. 디파이 예치금이 약 183조 원을 넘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중진국들 그리고 명목상 선진국으로 들어갔던 한국도 최근에 금리 인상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디파이 예치금도 얼마나 영향성을 받을지 매우 궁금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왜 그러냐면 디파이도 스테이블 coin 관련된 디파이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런 상품군들 중에도 오히려 더 안정하고 더 보증이 확실한 쪽으로 돈의 이동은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이번 디파이 예치금에 대한 어떻게 보면 총 예치금 추이가 줄어들고 있는지 아니면 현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지도 좀 유심하게 봐야 되겠죠. 그 다음으로 그레이스케일의 암호화폐 운용자산 약 50조 원에 달한다 라는 내용이 또 담겨져 있었고요. 미국의 엔터테인먼트 폭스가 블록체인 테크 기업에 전략적으로 투자한다는 소식과 모건 스탠리 산하의 30여 개 펀드 GBTC 대량 보유하고 있다. SEC에 따르면 30개 이상의 모건 스탠리 펀드가 GBTC를 보유 중이며 이 중 인사이트 펀드가 92만 8,051주의 GBTC를 보유하고 있고 최대 규모를 차지하고 있다. 이 외에 모건 스탠리 기관 펀드, 모건 스탠리 트러스트, 모건 스탠리 변액보험 펀드 등에도 GBTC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되어져 있다. JP모건 상하 펀드 coinbase 주식을 62,000주를 보유하고 있다. 제가 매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선물보다는 차라리 coinbase 주식에 접근하는 게 더 낫다. 아니면 뭐 라이어 블록체인 쪽 채굴회사에 접근하는 게 더 낫지 않겠냐라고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는데, 왜 그러냐면 어차피 내 위에 사줄 만한 애들이 확실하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해도 괜찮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물론 이제 저의 매우 주관적이기 때문에 각자 한번 생각에 잠겨가지고 판단에 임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으로 금융정보분석원 FIU가 암호화폐 전담과 신설을 하겠다. 이거는 왜 그럴 것 같습니까? 아, 여기서 나오는 세금 걷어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또 탈세를 하는 친구들이 꽤 보일 것 같으니 전담팀을 꾸려가지고 이제 하겠다. 왜 그럴 것 같습니까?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뭐 특별한 경우가 발생을 하지 않으면 웬만하면 도입을 시킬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적절한 시점에 만들어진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산운용사, 상장사 120만 비트코인을 보유했다. 유통량이 6% 정도이다 라고 해가지고 나왔던 자료가 있는데요. 세부적으로 보면 펀드 발행자와 자산운용사 14곳이 대략 81만 6,379 비트코인을 보유한 것으로 나타나져 있으며 이는 공급량의 4% 수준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고승범 후보가 coin ETF 국회 논의에 따라 펀드 허용 여부를 검토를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되게 보수적인 이 나라에서 이게 통과가 될지 여부는 제가 보기에는 좀 어렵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으로 미국의 일리노이 카운티 재무관에 암호화폐 정치 후원금을 받을 것이라는 내용과 그리고 호주 국세청 암호화폐 세금 미신고에 따른 경고 발령을 낸다라고 하는데 이게 뭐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뭐 P2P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이것까지 추적하기에는 상당량 시간이 매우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큰 물고기들만 잡으려고 할 것입니다. 짤짤한 건 못 잡겠죠. 잡아봐야 시간 낭비니까. 그래서 선택과 집중으로 아마 그런 사람들만 좀 잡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으로 미국의 오클라호마 기반 은행이 비트코인 이더 에이다 구매 모바일 앱을 공개를 했다 라고 해가지고 이 앱을 통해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에이다, 이더, 라이트코인 등등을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눈에 들어왔고요. 그 다음으로 이번 통화량 부분에 따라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참고로 해당 그래프는 이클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흥미로운 차트라서 한번 갖고 와봤다 라고 해서 이분은 이클을 좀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전세계 자산 시장에서 M0에서 M2 그룹별로 자금이 유입이 됐었을 때 가치 변화가 나타내는 그래프인데 M1의 narrow money라고 해서 유통 중인 동전과 지폐에 쉽게 현금화할 수 있는 기타 화폐 등가물이며 M2와 M1이 은행의 특정 MMF에서 정예금을 포함을 해서 나타내게 되는 것인데, 다시 말해서 현재 M2 자금의 crypto 시장에서 2.3% 정도를 유입되어 있으며 이 M2 성격이 빨간 동그라미 원과 같이 8%의 유입이 됐었을 경우 대략적으로 crypto 마켓에 유입되는 예측이 시간이 갈수록 가속화되고 있다는 점이 좀 눈에 띄더라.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기대가 될 수 있겠지만 이제 통화 위축 시즌으로 들어갔었을 때도 이걸 계속 유지를 해줄 것이냐에 따른 데이터는 아직 부재하고 있습니다. 이번이 처음 통화량이 많이 급증을 했었을 때 어떠한 반응을 보여주는지를 좀 볼 필요성은 있겠죠. 네.
그리고 대부분 한국이 이제 기준금리 0.25%를 더 인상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집값 때문에 이거를 선제적으로 대응을 했다라는 전문가들의 발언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한국금융연구원에 따르면 최근에 가계대출 부분의 증가 추이의 대부분 데이터, 이분들이 직접 분석하고 글 썼던 부분을 제가 그냥 설명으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제 주장이 아니고요. 그 내용 그대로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거기에서도 집 때문에 대출이 좀 많이 일어났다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저는 좀 이게 지금 시점에서 너무 이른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아직 한국이 어떤가요? 코로나가 계속 진행 중이죠. 무슨 주식처럼 종고를 뚫으려고 <laughs> 더 거의 뭐 넘사로 갈지 아닐지도 모르는 이 진행 중인 시점에서 이걸 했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 자영업자와 기존의 코로나 피해자에 있는 서민들을 고려한 형태는 바람직하지 않는다. 오히려 집값을 잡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차라리 집값을 어느 정도 일부 용인을 해주고 공급으로 대체를 했던 게 더 바람직하지 않았을까. 그게 저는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아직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지 않았으면은 이렇게까지 해서 오히려 뭐 자영업자분들이나 이런 쪽에 숨통이 조여오는 그 고통을 좀 덜 할 수는 있을 것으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근데 자꾸 가격이 올라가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영향이 꽤 컸다라는 점. 앞으로 이것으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뭐 정책이 따라서 좀 보호 정책이 진행이 되어야 할 것 같은데 좀 많이 피해를 보는 사람은 더 피해가 커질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뭐 매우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21년 채굴 보상 반감기에 맞이하는 눈여겨볼 4개 암호화폐 라고 해가지고 보게 되면 버지가 1월 25일 반감기를 겪을 예정이다 라고 되어져 있고요. 토모체인이라고 해서 2월 7일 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버트코인이라고 해서 12월 8일 날 반감기가 잡혀져 있고요. 레이븐코인은 22년도 1월까지 예정되어 있지는 않지만 첫 번째 블록 보상 반감기는 12개월 앞으로 다가와져 있고 블록당 발행률이 5,000 레이브에서 2,500 레이블로 인하가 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측면도 잘 기억을 해 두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 다음으로 크라켄 CEO가 유럽에서 라이선스 취득할 것, 몰타, 룩셈부르크, 아일랜드가 후보지이다. 아무래도 몰타나 아일랜드가 가장 유력하지 않겠냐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으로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비트코인 4분기 랠리 재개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 라는 또 주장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어디에서 CNBC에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한 이유를 정리를 했다. 또한 그는 암호화폐 4분기 랠리가 보일 것으로 보여진다. 상승한 요인으로는 암호화폐 산업이 엄청나게 성장을 해주고 있다라는 측면과 대기업들이 계속 계속 사주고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해당 금융 쪽에서도 많은 그러니까 직접적인 구매는 아니지만 직간접적으로 우회해서 매입을 하고 있는 게 좀 눈에 들어왔다라는 점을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비트코인의 흐름은 하반기 부분에 있었을 때 어느 정도 진통이 좀 여러분들의 그런 희망과 좌절을 좀 많이 여러 번 줄 수 있는 가장 힘든, 해석하기 매우 힘든 구간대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최대한 기대 수익률을 적정 수준만큼만 맞추어서 하반기를 좀 본다라고 하면 그나마 나쁘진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매번 테이퍼링이 어느 시점에 시작을 하긴 하겠지만 아마 연내 아무리 늦어져도 연말의 거의 끝부분에는 진행을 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너무 늦어지면 쓸 수 있는 카드가 당연히 적어지기 때문에 더 안 좋은 흐름으로 갈 수가 있겠죠. 그러니 웬만하면 제가 파월의 입장에 있다라고 해도 아마 그렇게 진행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그것에 따른 진통은 피해 가기가 좀 어려울 것으로 보여진다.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 좀 미리 선제적으로 금리 인상을 단행했던 그런 국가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화 부채를 너무 많이 끌어다 썼던 국가들은 미리 다 올렸어요. 뭐 브라질이나 뭐 터키나 이런 쪽 같은 경우에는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한국도 이미 올리고 있는 이런 배경을 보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점차 이 통화량에 대한 위축은 피해갈 수 없다. 그러면 뭐 저번 시간에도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해당의 이런 유동성은 어느 쪽에서 많이 나와 주어야 되냐. 미국이 주도를 해줘야 된다. 미국의 crypto 시장이 죽냐 사냐, 이게 시즌의 종료냐 시즌이 다시 계속 이어질 것이냐는 이게 상당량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또 금리 인상 부분은 뭐 어떻게 보면 crypto 시장도 뭐 벗어날 수가 없는 대목입니다. 뭐 간단하게 부동산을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한번 봐보세요. 이제 금리를 0.25 정도를 더 올려서 단행을 시켰는데 이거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지지만 실제 시중에 있는 금리 자체가 생각보다 좀 많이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못해서 뭐 3% 중반이나 뭐 많게는 4%대까지도 나오기도 하겠죠. 그러면 당연히 대출 가능 금액은 한계가 있는데 max치도 정해놨는데 여기에서 이자가 너무 많이 늘어나게 되면 더 버티기가 힘들겠죠. 그러면 살 수 있는 형태가 되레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반대로 마찬가지입니다. 코인을 하려고 신용대출 부분은 1년마다 유동적인데 이걸 또 선택을 두 가지를 할 수가 있어요. 1년에 한 번씩 이자 변동 비율을 내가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뭐 분기마다 가져갈 것이냐, 뭐 이건 선택인 겁니다. 뭐 반기도 있겠지만 그건 상품에 따라서 조금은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무튼 그런 관점으로 보았을 때는 한국 시장의 coin 시장의 프리미엄은 그렇게 세게 나오진 않을 것 같다. 오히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아마도 이 시드를 뽑아가지고 거의 부동산 쪽으로 좀 더 흘러가지 않겠냐라는 저희 주장입니다. 왜냐하면 시드를 이제 쓸 수 있는 환경이 안 되고 이제 어떻게 보면 조만간 대출의 문턱이 닫히는 부분에서 또 어떻게 보면 자기의 또 적정 연령기에 또 결혼 적령기가 또 겹쳐져 있으면 그런 분들이 대다수 많이 어쩔 수 없이 뭐 투자 자금 다 회수하더라도 이런 쪽에다가 쏠리려고 하겠죠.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시드 부분이 좀 많이 줄어들 것으로 보여지고 오히려 역포 부분에 따른 기대감, 그리고 그만큼 해외 마켓 부분에서 차트가 매우 좋은 거, 그리고 해외 마켓에서 가장 유동성이 제일 좋은 거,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또 기존의 BTC 마켓도 좀 건강한 코인들 위주로 하반기를 전략적으로 가져가 보시는 게 좀 괜찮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어떤 구독자님이 또 추석 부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조정을 좀 보고 계시나요? 했는데 추석편 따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